빠방하이. 짱구는 못 말려의 근본 바로 크레용 신짱. 요즘은 애니메이션이 너무 순해져서 노잼이라 하지만요, 크레용 신짱은 결이 다릅니다. 이런 모습 또 이런 모습. 원작 만화책인 크레용 신짱이 개그 근본이거든요. 오늘은 당신이 몰랐던 원작 속 외전과 애니화되지 못한 매운맛 원작 설정까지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차마 애니화되지 못한 짱구 매운맛 원작 에피소드 TOP10 시작하겠습니다. 아침마다 반복되는 짱구의 지각 루틴. 유치원 버스가 경적을 울려도 짱구는 전혀 꿈쩍도 안 하죠. 결국 오늘도 엄마 봉미선의 지각 탈출 미션 on. 강제로 일으키기 3초컷 세수. 결국 유치원 버스 놓침. 30년째 이어지는 지긋지긋한 클리셰. 결국 오늘도 직접 유치원으로 향하는 불쌍한 봉미선. 뭐 그래도 여기까진 양반입니다. 만약 자전거 바퀴에 펑크라도 나는 날엔 극기훈련 스타트. 등에는 짱아를 둘러업고 한 손으로 짱구를 잡고, 게다가 그날따라 비까지 내린다. 이건 뭐 출발하기도 전에 진이 쫙 빠져버리죠. 먼 길을 돌아 겨우 유치원에 도착한 짱구와 엄마, 그리고 돌아오는 선생님의 충격적인 한마디. 오늘은 오전반 수업밖에 안 한다는데요. 해맑은 짱구와 멘탈이 탈탈 털린 봉미선. 결국 참다 못한 엄마는 질렀습니다. 짜자잔. 바로 전동 스쿠터. 어딘가 녹슬고 삐그덕 소리가 나는 걸 보니 딱 봐도 중고 스쿠터긴 하지만 그래도 급할 때 장도 보고 짱구도 유치원에 데려다 줄 수 있으니 오케이. 엄마는 마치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입니다. 그렇게 스쿠터를 타고 바람을 가르며 시내를 누비는 봉미선. 두둥. 하필이면 길거리에서 짱구를 딱 마주쳐버렸는데요. 알고 보니 유치원 소풍날이라고 하네요. 스쿠터 위로 아이들이 우르르. 순식간에 유치원 모두의 주목을 끌게 된 엄마. 스쿠터 위에 마음대로 올라도 타보고요. 같이 드라이브 가자며 생떼를 씁니다. 결국 아이들을 떼내고 다시 자유를 되찾은 봉미선. 그런데 실수로 앞 브레이크 레버를 잘못 건드려버렸습니다. 핸들은 안 잡히고 브레이크는 안 듣고 스쿠터는 제멋대로 질주하기 시작. 봉미선은 잘못했다며 성의를 다해 운전하겠다고 다짐하죠. 하지만 다짐한 지 1분이나 지났을까요? 이번엔 뒤에서 고급 자동차가 마구 경적을 울립니다. 게다가 아줌마 저리 비키라며 막말을 쏟아내는데요. 결국 화가 난 봉미선은 고급 차량과 경주를 시작. 왕년에 폭주족이었던 본능을 되살려 과감하게 풀악셀을 발동. 가뿐히 추월하는데 성공하죠. 그러나 열심히 달리다 보니 스쿠터의 기름이 또 근처에 주유소도 없고 갑자기 비는 내리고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처량한 신세가 되어버렸네요. 그렇게 비에 젖은 스쿠터와 좌절하는 봉미선의 모습으로 마무리. 역시 짱구 엄마는 자전거가 더 찰떡인 것 같죠? 와르르 맨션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냈던 유미 엄마 유미. 한때는 특유의 랄라리 스타일의 패션과 짙은 화장, 그리고 어디서든 눈에 띄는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훗날에는 180도 달라진 청순가련 스타일로 환골 탈태. 드디어 철이 좀 든 건가 싶었지만 물론 그럴 리 없죠. 알고 보니 과거 날라리 서클 시절 선배가 최근 셀럽풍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다며 한번 따라입어봤다고 하네요. 이렇듯 어딜 가도 절대 밀리지 않는 당찬 성격의 유미 엄마, 그리고 그런 그녀의 기질을 100% 그대로 물려받은 유미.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필터 없이 직진.
패션은 말해 뭐해. 어린이치고는 꽤나 과감한 스타일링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too much 그 자체지만 그게 또 찰떡. 최근에는 유미의 숨겨진 달란트가 폭발했습니다. 짜자잔. 어린이 아이돌 오디션을 목표로 매일 분주하게 준비 중인데요. 통굽 신고 무대 위에서 균형 잡기, 팔각 맞춰 힙합 댄스 추기, 파라파라 춤을 추면서 노래 부르기까지 몇 달 전부터 오디션 준비에 올인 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오디션 당일, 유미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짱구도 응원부대로 출격 완료. 두둥. 대기실은 그야말로 혼돈의 카오스입니다. 동네 내노라는 춤신 춤짱 아이들이 모두 모여있었는데요. 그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유미의 기세가 팍 꺾여버렸죠. 그때 현장의 슈퍼 프로듀서 YY 파르크가 전격 등장. 순식간에 오디션장에 시선이 집중됩니다. 드디어 두근두근 긴장되는 오디션 스타트. 1번 춤신 어린이 합격, 2번 고음폭발 어린이 합격. 계속되는 합격자 발표에 유미는 점점 굳어가고, 그리고 마침내 유미의 차례. 시작부터 높은 통굽 때문에 삐그덕 되더니만 결국 넘어지고 말았는데요. 모두가 숨죽이고 유미를 바라보던 그 순간 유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엄마에게 배운 파라파라 댄스를 선보입니다. 물론 오디션 주제는 힙합 댄스였지만요. 뜻밖의 전개에 심사위원들도 아이들도 유미의 용기와 태도에 박수. 그렇다고 당연히 합격은 아니고요. 유미는 아쉽게도 오디션에서 떨어지고 맙니다. 하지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유미의 열정과 끼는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켰죠. 유미의 단독 활약을 보여주었던 이 에피소드, 볼수록 참 아까운 캐릭터인데요. 앞으로 애니메이션에서도 자주 등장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은근히 무섭고 묘하게 소름돋는 짱구 속 공포 에피소드들, 그 중에서도 유독 인형이 등장하는 회차들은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죠. 이런 모습 또 이런 모습, 공포의 프랑스 인형은 말해 뭐하나요. 웃기지만 은근히 소름돋았던 공포의 저주 인형 에피소드, 여름 특집으로 나왔던 도시괴담 시리즈 친구가 생겼어요. 게다가 최근엔 프랑스 인형들의 충격적인 컴백까지. 갑자기 말을 한다, 혼자 움직인다, 심지어 표정이 변한다. 원래 그래서는 안 되는 존재가 이상하게 행동할 때 느껴지는 그 기묘한 공포, 소름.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원작에서만 등장한 공포인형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기묘한 표정의 여자아이 인형과 겁에 질린 훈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어느 날 짱구와 친구들이 길을 걷다가 우연히 들르게 된 재활용 숍. 그 순간 등 뒤에서 스산한 기운이 느껴지고 눈에 띈 건 진열대 위에 놓여있던 사람처럼 생긴 여자아이 인형이었는데요. 그저 장식품이라기엔 뭔가 불길한 기운, 한눈에 심상치 않은 느낌을 받은 맹구는 오래전 할머니에게 들었던 괴담을 전합니다. 어느 마을에 몸이 약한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아픈 딸을 위해 값비싼 인형 하나를 선물했는데요. 아이는 그 인형을 친구처럼 소중히 아꼈지만 불행하게도 병세가 악화돼 오래 살지 못했다고 합니다. 딸이 떠난 후 부모님은 그녀가 가장 아끼던 인형을 유품처럼 애지중지 간직하며 살아갔는데요. 하지만 어느 날 그 인형에게서 기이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분명 짧은 단발머리였던 인형의 머리카락이 길어지기 시작한 거죠. 처음엔 착각이라 여긴 부모님은 주기적으로 잘라내기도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자라는 머리카락, 또 어떤 날은 마치 움직이기라도 한 것처럼 엉뚱한 곳에 있기도 했다고.
결국 무서움을 이기지 못한 부모님은 인형을 멀리 버리게 되었고 그 인형은 아직도 어딘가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는 괴담이랍니다. 역시 겁쟁이 1티어 훈이는 완전히 얼어붙어 버렸는데요. 그때 짱구가 등 뒤에서 소리를 지르자 놀란 훈이는 살려달라며 집으로 줄행랑 쳐버렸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훈이 겨우 안정을 되찾은 줄 알았던 그 순간 두둥, 엄마 손에 들려있던 여자아이 인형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릴 때 선물 받았던 인형이라며 벽장을 정리하다 찾았답니다. 게다가 인형은 엄마의 할머니의 할머니, 무려 몇 대 전 조상님 때부터 대대로 내려온 인형이라고 하죠. 훈이는 조금 겁이 나긴 했지만요, 애써 마음을 다잡습니다. 는 무슨 그날 저녁 분명 거실 장식장에 두었던 인형이 왠지 식탁 의자에 앉아있었고요. 이번엔 순식간에 머리카락이 자라나버린 인형, 단발이었던 머리가 어깨까지 촤르르. 역시나 귀신이 들린 인형일까요? 실제로 일본 홋카이도에는 머리카락이 자라난다고 알려진 인형이 있습니다. 바로 기쿠코 인형. 사찰에서는 매년 한 번 인형의 머리를 다듬는 의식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인형의 기쿠의 혼이 깃들었다고 믿고 있지만 워낙 이야기 버전이 많이 퍼지다 보니 요즘엔 그저 괴담으로 보는 분위기가 더 많다고 하죠. 등장할 때마다 병맛 텐션으로 개그캐를 담당하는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사실 원작 만화에서는 사뭇 다른 분위기로 그려진 적도 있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간 외할머니, 그 충격적인 에피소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가로운 오후 전화벨 소리가 집안을 울립니다. 설거지 중이던 엄마는 급히 전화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그 순간 들려오는 엄마의 다급한 목소리. 네, 외할머니가 급히 응급실에 실려가셨답니다. 바로 병원으로 달려간 미선이와 아이들. 다행히 겉보기엔 큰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어째서인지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두 분 다 뭔가를 숨기는 듯한 눈빛이었죠. 시간이 흘러 외할아버지의 오랜 친구인 의사 선생님이 등장. 아니나 다를까 환자 앞에서 서로 싸우고 아주 난리도 아니네요. 외할아버지는 짱구네에서 하룻밤 보내기로 결정. 미선이는 혼자 계실 엄마가 걱정되지만 하는 수 없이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리고 늦은 밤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의 어두운 표정. 어쩐지 불길한 느낌이네요. 다음날 병원에 찾아온 언니 복미자와 동생 복미소. 아무래도 외할머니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검사 결과 오늘 당장 수술을 진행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평소엔 무뚝뚝한 할아버지도 속이 까맣게 타들어갑니다. 몇 시간 뒤 엄마의 수술이 시작되고 복미선은 이것도 기념이라며 사진 찰칵 라 눈치 없게 영정사진 드립을 쳤다가 가족들에게 폭풍 극딜을 당하죠. 한참이 지나도 수술실 문은 열릴 기미가 없고 안절부절 못하던 외할아버지는 잠시 바람이라도 쐬러 밖으로 나가보지만 검은 고양이의 새까만 까마귀 떼 온몸을 휘감는 불길한 기운. 과연 외할머니는 무사히 수술을 마쳤을까요? 그리고 며칠 뒤 외할머니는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회복했습니다. 비록 병명은 끝까지 밝히지 않았지만요. 환하게 웃는 얼굴로 가족과 식사를 하는 걸로 마무리. 무뚝뚝했던 외할아버지의 짠한 모습부터 몰래 숨어서 울고 있던 세자매까지 개그 요소가 적어서 그런지 현실 고증 제대로였던 이 에피소드. 가끔은 이런 현실적인 주제도 다뤄줬으면 좋겠네요.
짱구는 못말려 세계관 속 최고 인기 히어로 바로 액션 가면. 덕질 외길 인생 신짱구, 액션 가면만 무려 30년째 덕질 중입니다. 이처럼 TV 애니메이션은 액션 가면이 있다면 원작 크레용 신짱에서는 액션 가면의 자리를 위협할 히로인이 등장했습니다. 짜자잔! 바로 액션 가면 아가씨. 네, 액션 가면의 여자 버전 맞습니다. 꽉 끼는 스타킹, 변신 수영복, 액션 헬멧까지 조금 숭한 비주얼이긴 하지만요. 기존 액션 가면과는 달리 더욱 재빠르고 유연한 동작으로 적들을 타파, 호탕하게 웃는 모습은 액션 가면과 똑같은 모습이죠. 액션 가면 아가씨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어느 날 평화롭던 맨션에 불쑥 들이닥친 밋밋 테러단. 미사토는 맨몸으로 그들과 맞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다수의 무장 테러단 앞에선 역부족. 점점 몰려오는 위기 속 미사토는 무릎을 꿇고 마는데요. 그 순간 혜성처럼 등장한 액션 가면. 총? 그런 걸로 히어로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액션 어퍼컷으로 멋지게 마무리. 다음날 액션 가면 ABK 연구소에서 깨어난 미사토. 탁월한 운동신경, 번뜩이는 두뇌, 그리고 불타는 정의감. 사실 액션 가면은 반년 넘게 그녀를 몰래 지켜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깜짝 제안. 나 대신 액션 가면이 되어주겠나? 네. 지난 몇 년간 몸이 망가질 대로 망가진 액션 가면 대신 활약을 부탁했죠. 그녀의 대답은 당연히 no. 월급이라도 주면 모를까? 열정페이. 깔끔하게 거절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죠. 그러던 그날 저녁 뉴스 속보가 흘러나옵니다. 두둥. 밋밋 테러단에 의해 폭행을 당한 아버지의 소식이었는데요. 나약한 자신에게 화가 난 미사토는 액션 가면의 후계자가 되기로 결심. 티격태격하지만 기막힌 호흡으로 밋밋 테러단을 하나둘 제압해나가고 결국 본거지까지 털어버리는데 성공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밋밋 테러단의 만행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영화관에서는 조용히 봐야 할 영화를 떠들어 망치질 않나, 장편소설의 결말을 대놓고 스포해버리질 않나, 전국 각지에서 밋밋한 테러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메인 빌런 괴인 바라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쉴 새 없이 움직이며 순식간에 테러를 벌이고 도주, 미쳐버린 스피드로 테러를 일삼고 있다고 하죠. 오케이, 접수 완료. 결국 액션 가면 아가씨는 괴인 바라시를 찾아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이 전투 예상외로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 역시 소문대로 전투력은 압도적. Knee kick 딱 두 방에 액션 가면 아가씨는 그대로 넉다운, 완벽하게 박살나버리고 말았죠. 하지만 여기서 물러날 액션 가면 아가씨가 아니죠. 반격 모드 on. 유치함의 끝판왕 네컷만한 스킬을 사용해 집중력을 분산시킨 뒤 기회를 놓치지 않고 토네이도 트위스터 킥으로 마무리. 시원하고 통쾌한 복수에 성공합니다. 그렇게 액션 가면 대신 사건을 척척 해결해 나가는 미사토. 밋밋 테러단은 물론 소문만 무성하던 찔끔 테러단까지 모조리 박살내버리는데요. 마을을 어지럽히던 쓰레기 빌런쯤이야 봉투 하나 들고 손쉽게 클리어. 액션 가면 아가씨 덕분에 세상은 평화를 찾았습니다. 무슨 결국 모습을 드러낸 대간부 괴인 모스키토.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윙윙 소리 테러에 도시는 순식간에 지옥처럼 변해버립니다. 사람들은 잠을 못 자고 정신이 피폐해지기 시작했죠. 액션 가면 아가씨조차 며칠 동안 잠을 못 자서 기력이 바닥. 결국 마지막 결정타를 눈앞에 둔 순간 액션 가면 고양이 등장. 두 히어로의 완벽한 호흡으로 멋지게 사건 해결. 세상은 다시 고요해지는 걸로 마무리. 크레용 신짱 외전 작품 액션 가면 아가씨. 코믹한 연출은 물론이고 시원한 액션 장면들까지 생각보다 꽤나 꿀잼인데요. 애니메이션화가 되어도 큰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어휴, 이거 보세요. 원작은 기본적으로 핵불닭 매운맛 탑재입니다. 보다보면 동심이 와사삭하긴 하지만요. 이제 더 이상 부서질 동심이 없다는 게 문제이지. 그럼 삭제된 장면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폭력적인 장면들. 초창기 짱구에 나왔던 이 장면들. 보는 내 머리가 찌릿해지는 느낌. 하지만 이것도 수위가 약해진 겁니다. 몇 콤보 꿀밤은 기본이고요. 더블 꼬집기 신공, 입찢기 콤보, 목 뽑기 크리티컬 히트. 아주 애를 잡죠. 근데 짱구도 애니판보다 더 맞을 짓을 합니다. 엄마한테 심심하면 너라고 하고요. 아빠를 거의 고문급으로 괴롭히고요. 식칼 갖고 놀다가 엄마를 저세상 보낼 뻔했다는. 와? 짱구 엄마야 늘 보던 거니까 놀랍지 않습니다만 채성아 선생님도 쌀벌합니다. 이 대사 좀 보세요. 보조석을 떼서 짱구 얼굴에 스윙하고요. 핸들까지 뽑아서 내리 찍는다는. 물론 앞에서 짱구 때문에 저세상 갈 뻔했습니다. 둘, 민망한 장면들. 짱구 원작 수위 높은 거야 유명하죠. 동심이 더럽혀졌을 때만 이해할 수 있는 드립이 많은데요. 훈이가 맞았다고 하니까 부럽다면서 곧 즐기게 될 거라는 드립도 나오는가 하면 짱구 엄마가 남편을 위해 장어, 참마, 생마늘을 차려놓았다는 드립. 이거 이해한 사람 손. 철수도 좀 더 마마보이 성향이 강합니다. 원작에서는 이런 대사를 치죠. 리얼 소꿉놀이도 매운맛 그 잡채입니다. 철수는 유명대학병원 천재 외과의사, 유리는 몰래 밀회 중인 간호사, 짱구는 병원 원장, 훈이는 철수의 원래 약혼녀, 맹구는 철수가 자주 가는 긴자클럽의 마담. 이게 그나마 최근인 50권에 나온 설정이라는. 팬티 관련 개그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잠깐 짤로 나왔다가 많은 사람들을 경악시켰던 짱구 엄마 팬티. 이거 공식 설정이거든요. 애니에서는 이렇게 순화됐지만 옆집 아줌마에게 들켰을 때 이걸 입고 있었죠. 6기에 엄마 태풍처럼 휘몰아치다 에피소드에서 짱구 아빠가 태풍에 날라온 짱구 엄마 속옷을 맞았잖아요. 그걸 모르고
이렇게 바람 부는 날 빨래를 널어놓은 걸 보면 되게 둔한 사람인가 봐.
라고 했다가 엄청나게 맞았죠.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과민 반응하지? 했지만 원본은 이렇습니다. 검은 실크 팬티인데 웬 이상한 아줌마 것 같아서 버리고 왔다고. 철수 엄마 개그도 웃깁니다. 1기에서 짱구가 철수네 집 갔다가 난장판을 만들었던 에피소드. 원작에서는 입국컷 당했다는 사실. 철수 엄마와의 첫 만남 때 짱구가 이렇게 평가질을 했는데요. 전곡에 제대로 찔렸는지 쫓겨난 느낌이죠. 원작은 정말 매운맛이네요. 여기까지는 약과입니다. 그래도 일부 장면만 순한 맛으로 변경, 애니화될 수 있었던 에피소드죠. 하지만 소재 자체가 핵불닭 매운맛이라 애니화되지 못한 에피소드도 많습니다. 하나, 나미리 선생님 러브호텔 사건. 아이들에게 벗어나 평화로운 여름방학을 보내던 나미리 선생님, 길 가다가 자판기에서 음료를 뽑으려고 동전을 꺼내는데요. 그때부터 비극이 시작됩니다. 동전이 멈춘 곳은 러브호텔 입구. 일어선 순간 한 아저씨가 나오고 그 장면을 짱구가 목격하죠. 저 아저씨와 러브호텔에서 나온 거라고 착각한 짱구. 다음날 유치원에 헛소문이 날까봐 필사적으로 해명합니다. 말이 통할 리 없죠. 결국 죄 없는 아저씨와 처음부터 재연을 해보는데요. 그걸 또 맹구가 발견. 설득은 포기하고 맛있는 걸 사주기로 합니다. 입이 싼 짱구는 다음날 바로 유치원에서 말하는데요. 뭔 상황인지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다행이었죠. 재밌긴 한데 소재가 소재인지라 수납된 에피소드입니다.
둘, 짱구 아빠 맘모스 사건. 얼떨결에 짱구를 떠맡은 짱구 아빠. 어쩔 수 없이 짱구와 함께 옷을 사러 갑니다. 어차피 혼자 두면 미아가 될 거니까 가자마자 미아센터에 맡기는 전략을 세웠지만 짱구가 등장하자마자 경보 발동. 미아센터 전 직원이 바로 없는 척 숨어버리죠. 결국 둘이 의류 매장까지 가는데 사이즈 측정의 달인인 직원 등장. 순식간에 사이즈를 체크합니다. 그 순간 짱구가 아빠의 바지를 벗기고 얼떨결에 맘모스 길이까지 측정. 와! 짱구 아빠는 다시는 그 매장에 가지 못했다는 슬픈 사연. 셋, 짱구 엄마 아빠의 시크릿 사인. 짱구 때문에 둘이 뜨밤을 보내지 못하는 에피소드는 틈만 나면 나옵니다. 오늘도 과감한 스타일의 봉미선. 도발적으로 차려입고 저녁 반찬으로 참마가 잔뜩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둘이 시크릿 사인을 보내며 아이들을 재우는데 겨우 성공. 뜨밤을 보내려는 순간 짱구가 등장했죠. 다행히 잠꼬대만 하고 화장실로 갔습니다만 다시 시도하는 순간 짱아가 그것을 가져가죠. 오늘도 실패하긴 했지만 훈훈한 웃음으로 마무리. 어른이 되니까 이런 개그도 재밌네요. 짱구 만화책이 재밌는 이유, 어른 개그도 재밌지만요, 뼈 때리는 풍자 개그가 꿀잼입니다. 운전을 이상하게 해서 차를 시원하게 긁어버린 봉미선. 일본은 집이 작고 길이 좁아서 문제라고 비판하기도 하고요. 바선생 잡는 편에서는 10마리 잡을 때마다 세금 10%씩 낮춰주면 좋겠다며 높은 세금을 비판하기도 했죠. 아무리 갚아도 대출이 줄어들질 않는다, 은행 이자가 적다 등 사회를 풍자하는 내용도 자주 나옵니다. 하지만 사회 풍자 중에서도 가장 사이다가 정치인 풍자 아니겠습니까? 부패한 정치인에게 돌직구를 날리는 편도 있습니다. 정치인의 부정부패 뉴스를 보고 순 도둑놈이라고 비판하는 봉미선. 그때 짱구가 집에 들어오는데요. 양치질을 하기 싫어서 거짓말하는 이 녀석. 이걸 그냥 넘어갈 리가 없죠. 바로 참교육 시전. 거짓말쟁이는 커서 정치인이 된다고 일침을 날립니다. 어느 날 부패한 정치인의 차, 비서가 양로원에 언론 관계자들을 모아놨다고 2, 3분 정도만 사진을 찍고 오자고 합니다. 도착해서 가식적인 멘트를 날리는 정치인. 그때 짱구가 엄마가 거짓말도사라고 칭찬했다며 소리를 지르죠. 열받았지만 기자도 있겠다 꾸역꾸역 참는데요. 아저씨는 뭘 좋아하냐는 질문에 짱구가 돈다발이라고 대신 대답하고 얼떨결에 본심을 드러냅니다. 기자한테 딱 걸림. 또 한 번 낚여서 뇌물을 5억엔밖에 안 받았다고 이실직고하죠. 얼마 후 TV에 부정부패 뉴스가 뜨는 걸로 마무리. 하루는 정치인이 선거운동을 하면서 등장. 짱구 엄마는 선거 때만 굽신굽신한다고 혼잣말을 합니다. 역시나 짱구가 바로 돌직구를 날리고 저 사람이 세금 낭비맨이냐고 물어보는 걸로 이 콤보 사이다 제대로이죠. 애니에는 이런 사회풍자 개그가 쏙 빠져서 아쉽네요. 애니로 오면서 사라진 캐릭터도 정말 많습니다. 컨셉에 안 맞거나 매운맛이거나 논란이 예상되면 가차없이 빼버리죠. 대표적으로 신형식의 형, 원작에서는 일찍이부터 나온 구두쇠 캐릭터인데요. 쭉 안 나오다가 22년에야 첫 등장했죠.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 아직 미방영, 올해나 돼야 국내에 방영될 듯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케이스입니다. 최성아 선생님의 딸은 아직까지도 등장 못했죠. 짱구집에서 출산을 한다든가 애 때문에 남편이랑 부부싸움을 한다든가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은데 아쉽네요.
이외에 사라진 캐릭터는 많습니다. 몇 번 소개했던 와르르맨션 주민들, 다벗겨봐 공화국의 왕자 가랑, 오카마 술집을 운영하는 수잔이 대표적이죠. 이 두 캐릭터 다 오수 뺨치는 분량의 등장인물들이고요. 매력도 넘쳐나는데요. 가랑의 경우 인종차별의 이슈가 있어서, 수잔은 오카마 술집 주인이다 보니 심의에 걸릴 수 있어서 삭제한 듯합니다. 가랑은 광자랑 러브라인 떡밥도 있지, 수지 뺨치는 부자 기믹도 있지 재밌고요. 수잔은 과거 특수요원의 란제리 회사 사장의 화려한 과거를 가지고 있어서 재밌는데요. 둘 다 삭제돼서 아쉽습니다. 다음은 짱구네 이웃 몰로씨. 마릴린 몬로가 모티브인 듯한 이 캐릭터 역시나 원작에서는 닭살 커플만큼 분량이 많습니다. 짱구 아빠한테 잔디에 풀 좀 베달라, 바퀴벌레 좀 잡아달라, 틈만 나면 불러대는데요. 짱구 엄마가 의심해서 신나게 맞는 걸로 끝나죠. 마지막으로 기타요노 박사. 이분은 스페셜 에피소드의 메인 캐릭터인데요. 각종 신기한 물건들을 개발해서 떡잎마을을 위험에 빠뜨리는 박사입니다. 물론 대부분 짱구가 몰래 가져가서 그렇지만요. 12기에 나왔던 변기 타임머신도 애니에는 안 나왔지만 이 사람이 개발한 거라는. 이외에도 별 희한한 걸 다 만듭니다. 투명인간이 되는 팬티라든가 똥을 밥으로 변경하는 기계라든가 거인이 되는 기계라든가 다양하죠. 그중 나이 먹는 약 에피소드는 정말 감동입니다. 나이를 먹는 약을 먹고 어른이 된 짱아. 짱구한테 지금까지 당한 걸 복수하는데 나이를 점점 먹더니 할머니가 되고 죽을 위기에 빠지는 내용이죠. 이때 짱구의 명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도 너무 하이테크이다 보니 삭제된 것 같네요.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은데 활용 좀 하라고요. 짱구 만화책이 재밌는 이유, 만화책에서만 볼 수 있는 스페셜 에피소드가 참 많습니다. 먼저 네컷 만화 시리즈, 중간중간 네컷 만화 몇 편이 나오는데요. 이게 매운맛에 반전도 있어서 꿀잼입니다. 짱구네 집에 놀러온 유리, 짱구 아빠에게 케이크를 좋아하냐고 물어보는데요. 애들은 참 귀엽다고 생각하는 찰나 노래방 도우미 언니가 만든 싱거운 칵테일도 좋아하냐고. 와! 길냥이들에게 밥을 주고 있는 두목님, 동물들은 자신을 얼굴로 판단하지 않아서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냥이들도 쫄아 있었죠. 이번에도 짱구 아빠, 짱구에게 어깨를 주물러 달라고 하고 상으로 수영복 사진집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딜 성사. 는 무슨 짱구의 스파이 작전으로 신나게 맞았죠. 이번엔 이슬이 누나 집에 놀러온 짱구, 빗과 머리카락을 발견하는데요. 변태처럼 냄새 맡고 홀짝대고 난리났죠. 하지만 알고 보니 예비 시아버지 머리였다고. 이외에도 적당히 매우면서 재밌는 편이 많습니다. 크레용 신짱 50권에는 짱구 작가인 고 우스이 요시토 선생님의 유작도 담겨있습니다. 사실상 작가님의 환상의 최종화나 마찬가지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랜만에 곤경에 빠진 사람들을 도와주기로 한 떡잎말 방범대, 길가다 야구공 찾는 학생들을 발견하는데요. 대신 야구공을 찾아서 던지는데 바로 쟁그랑 욕만 먹었죠. 다음은 길을 건너지 못해 곤경에 빠진 할아버지 발견. 훈이가 달려가 보지만 바로 꽈당. 오히려 할아버지에게 신세만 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떨어뜨린 물건을 줍는 할머니 발견. 이번엔 모두 모여 물건을 주워주고 임무 success. 곤경에 빠진 사람을 돕는 건 참 멋진 일이라며 뿌듯해하는 걸로 마무리. 마지막 회답지 않게 평소처럼 훈훈하게 끝나는데요. 작가님은 짱구를 완결내기보다는 계속 동심에서 살게 하려는 게 아니었을까요?
역시나 꿀잼인 원작 크레용신짱 19금 매운맛도 그렇고 몰랐던 외전도 그렇고 나중에 애니메이션화를 기대하겠습니다. 마무리. 아직 짱구 작가의 숨겨진 작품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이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이어서 보러 가자미구이.